N커 김성현입니다. 한 카페의 내부 고발 직원 폭언 음성 파일이 공개되면서 화제가 된 갑질 논란 현장을 가봤습니다. 커피 10잔 빨리 뽑으란 말이야. 지금 손님들 기다리고 있는데. 아, 빨리빨리 안 움직여? 더 빨리. 청소가 왜 이 모양이지? 청소해. 청소해! 이씨. 쫄기네, 씨. 뭐해, 빨리 안 하고. 오, 잘하네. 하트 웃음. 아, 좋다. 잘한다.
앵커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아, 네, 저희 스마트한 로봇 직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로봇 직원이요?
네네네. 자, 이 친구는 10년째 칵테일만 내리고 있는 미스터 칵스입니다. 칵테일을 정말 잘 내려서 제가 외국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해서 오퍼를 주고 데리고 왔습니다. 네.
외국계.
외국계입니다. 네, 칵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제 애제자예요. 한 10년 동안 알려주면서 제가 케이크 전수를 했던 미스터 케이크 능력자입니다.
좋아하는 건가요, 저거?
네, 하이파이브 할까? 부끄러움이 많아요. 네. 로베르토 플라멩고. 플라멩고? Hi. 저를 쳐다보고 있죠. 저랑 눈싸움도 종종 한답니다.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있으면 이 플라멩고가 저를 사랑하는 것처럼 느낄 정도로 저희 직원은 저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로봇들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게 맞나요? 제가 알던 로봇들은 이런 모습들이 아닌데?
네. 그러면은 이제 로봇이 만드는 칵테일하고 제가 직접 만든 칵테일하고 맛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죠.
로봇이 더 맛있으면 어떡해요?
로봇이 맛있으면은 제가
오늘 계산해주세요.
대박. 아, 그럼 바로 한번 갈까요?
네, 한번 시작합시다.
진짜 리얼로 하면 되는 거죠.
네네네.
리얼로. 오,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요?
원샷, 원샷.
진짜 맛있는데? 어? 향이 없어요. 먹기 싫어. 보드카를 와, 다 때려 넣었네.
코로나19 이후 언택트 문화가 확산되면서 외식업계에서도 비대면 서비스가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앱, 로봇 등을 활용한 다양한 푸드테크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추후 위생안전은 물론 고객과 업계의 편의성도 점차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이 식당이 바로 로봇이 서빙해주는 식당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음식을 주문을 해볼게요. 스테이크 좋아하세요?
아, 좋아죠.
스테이크 하나 시키고 파스타 어떠세요?
아, 좋죠.
크림 파스타 하나 시키고, 주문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좀 춥지 않아요? 담요 좀 갖다 줘. 메리야, 담요. 담요 내 생각을 읽었어. 인공지능이 내 뇌 속에 들어가 있어. 고마워. 내가 추운 거 어떻게 알았니? 말하지 않아도 아는 메리. 약간 목마르지 않으세요?
약간 물을 좀 먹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들리야, 물 한 잔만 줘. 지나가는 거 아니지, 들리야? 여기 들리다 가라. 그렇지. 들리야, 이거 팔이 짧아서 내가 들기가 힘들다, 들리야.
사람이 필요가 없겠네요.
사람이 필요가 없죠. 비대면. 로봇이 직접 서빙도 해주고 뭐든지 배달해주는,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미래에 이런 식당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고마워, 메리야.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배달을 진짜 로봇이 이렇게 해주니까 편하고 사람하고 대화할 필요 없이 나만 혼자 알아서 끌어서 음식을 먹어도 되니까 감염병 위험도 적고, 이게 바로 한국판 뉴딜의 미래 모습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 자, 그럼 맛있는 음식 먹고 힘내서 일하러 가시죠. 로봇이 서빙해주니까 맛있지 않아요? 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 어떤 분인지 만나러 가볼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이렇게 로봇이 서빙을 하니까 손님들 반응은 좀 어떠세요?
네. 네네네. 지금 이제 앞으로는 AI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거를 실질적으로 말만 들었지 체감할 수 있는 데가 많지는 않았잖아요. 그걸 직접 체감하는 거에 대해서 즐거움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로봇이 있으면 좋겠다. 좀 이런 로봇은 좀 필요하다. 이런 거 있으실까요?
어, 저희는 일단 서빙하는 로봇만 있잖아요.
그렇죠.
되게 단순한 건데, 이제는 앞으로 더 구체적으로 주방에서 이제 뭐 조리를 좀 도와준다든지 그런 것들이 나오면 훨씬 좋겠죠.
이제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과 후가 좀 손님들 반응이 좀 달라요?
네. 그전에는 그냥 즐겁다, 재밌다, 신기하다였으면 지금은 안전하다. 에 좀 포커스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이렇게 좀 비대면적인 부분에서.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로봇도 있지만은 지금 QR코드를 사용하잖아요.
예.
손님이 들어 착석해서 나갈 때까지 저희랑 부딪힐 일이 없어요.
사장님 말씀을 들어보고 나니까 코로나 이후에 로봇의 역할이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가자고. 같이 가자고. 메리. 자.
고객님,
아, 좋다.
고객님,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메리야, 잘 부탁해. 가. 같이 가자.